안녕하세요. 평가하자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재가기관 원장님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사드리면서 말씀드릴 내용이 뭐냐면 저희 카페에 질문이 올라온 게 하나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연꽃이 필때님이 질문을 주신 건데 뭐냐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평가 준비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이런 질문을 왜 할까라고 생각하는 우리 제가 시청하신 분들 있을 텐데요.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왜냐하면 이런 생각 안 해보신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물론 평가의 베테랑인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질문을 안 하시겠지만, 그러나 마음속으로도 그 생각, 어떻게 하면 내가 최우수 기관이 될까? 근데 그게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제대로 평가 준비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이 질문들을 항상 하고 계세요. 자, 질문이 뭐냐면 사무원으로 근무 경력이 있으나 사복으로는 초보나 다름이 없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천천히 준비하고 있긴 한데 내년에 우리 방문그룹 평가죠. 우리 재가기관 주간보호, 단기보호, 방문그룹들 평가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왜 제가 지금 말씀드리냐면 사무실에 전화가 그런 질문 지금 되게 많이 와요. 왜냐면 내년에 재가기관 평가가 시작이 되시잖아요. 제가 평가 시작되면 저희 귀거래처 VIP 회원들 뿐만 아니라 저희 유튜브 시청하신 분들도 전화를 합니다. 내년에 평가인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의뢰를 하면 되느냐, 왜 우리는 요양원들처럼 영상이 왜 요것밖에 안 올라왔느냐 라는 질문들이 많아서 안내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평가 준비를 하실 때 우리 시청하신 분들 중에 그나마 지금은 여건이 좋아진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뭐냐면 첫 번째, 내가 어딘가 교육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평가하장 채널 시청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시죠? 영상으로 제가 일단 매뉴얼 설명을 드려놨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디 가서 평가에 대한 교육을 받을 일은 없죠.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시면 돼요. 지금은 기본편 매뉴얼, 기존 매뉴얼에 대한 영상을 간단하게 매뉴얼을 드린 겁니다. 근데 지금 제 평가하장 유튜브 와 보시면 어떻죠? 요양원에 대한 영상은 어떠세요? 요양원 영상만 한 200개가 올라와 있어요. 영상만. 기본편 영상, 응용편 영상, 실전편 영상, 또 기타 기타 평가가 진행되면서 필요한 영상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요양원 영상만 한 200개 올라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년에 재가기관 평가가 이루어진다면 재가기관 평가 영상도 지금처럼 동일하게 요양원과 동일하게 거의 200개 육박하는 영상 그 이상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재가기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영상을 봐주시면 되세요. 지금은 <clears throat> 첫 번째, 그냥 저희 평가장에 오셔가지고 영상 올라오는 거 천천히 봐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평가 서식이 필요하시잖아요. 그죠? 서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는 서식으로 하셔도 되는 거고, 나중에 응용편이 나오면 응용편에 맞춰서 저희가 카페 저희가 또 이제 이벤트 같은 걸 해요. 올 초에 저희가 요양원은 이벤트 하면서 서식을 저희가 무료로 엄청나게 드렸습니다. 그런 이벤트 활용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시면 이제 평가 바이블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서식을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서식과 1년치 작성 샘플이 나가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차근차근 2년치 자료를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2년치 자료를 평가 매뉴얼 세 번째, 평가 매뉴얼이 올 아마 12월 중순 이후에 원래대로라면 발표가 돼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요양원 평가가 연장됐어요. 내년 7월까지 연장됐기 때문에 재가기관 평가가 연기가 될 수가 있어요. 만약 연기가 12월 중순 넘어서 12월 달까지 매뉴얼이 발표가 안 된다면 평가가 연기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laughs> 그러면 좀 더 낫겠죠? 준비 기간이 길어지니까. 그게 아니라고 만약 중순이 넘어서 발표가 되면 내년에 정말 평가가 진행이 동일하게 된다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평가 시기적인 면에서도 지금 12월 중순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12월 중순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기관 업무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평가에 지금 매달리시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쳐요. 나중에 지칩니다. 지금은 의욕에 불살라 오르시고 하시지만 지금은 저희 평가장 시청하시면서 천천히 그냥 본업무 하시면서 아, 평가가 언제 어떻게 변화되겠구나, 그건 저희가 알려드리잖아요. 제가. 그죠? 편안하게 준비하시면 되세요. 아셨죠? 내년에 또 만약에 평가가 진행이 되면 저희가 평가과장 지금 저희 온라인 교육을 해드리지만 오프라인 교육을 저희가 개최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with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집합교육이나 이런 게 이제 가능할 거가 되기 때문에 집합교육이 이루어지면 집합교육에 참여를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또 준비하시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안내를 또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평가 준비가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또 마지막 또 안내해 드릴 게 뭐냐면, 평가는 우리 재가기 원장님들이 항상 전화해서 내년에 발표되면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 보세요. 평가는 3년치를 우리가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3년치를. 그러면 그 중에 2년치는 직접 매뉴얼 갖고 준비하시는 거예요. 직전. 그러니까 지금 이미 지난 매뉴얼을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그 매뉴얼로 지금 2020년, 2021년도 평가 자료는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내년에 발표되는 평가는 그 발표되고 다음 달부터 적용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우리 항상 평가를 준비하시는 우리 요양원이 됐든 재가기관 원장님들이 됐든 새로 발표되는 매뉴얼만 목 놓아 기다리세요. 근데 그 매뉴얼로 준비하는 거는 <clears throat> 1년이에요. 직접 발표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매뉴얼로 2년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셨나요? 그래서 직접 매뉴얼로 2년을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또 아마 이거는 제 예상인데 요양원의 자체 점검 보고서라는 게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르신들을 방문을 못 하잖아요, 평가관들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방문 현장 평가를 다 자체 점검 보고서라는 걸로 우리 기관에서 서류를 써가지고 보고하면 점수 주겠다라고 바뀌었어요. 이거를 우리 아마 지금 수시평가가 진행이 되고 있죠. 진행이 되고 있나요? 11월 중순부터 진행한다고 했는데, 주간보호 있죠. 우리 재가기관 안에 있는 주간보호 현장평가도 자체 점검 보고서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저희가 나중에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따라서 여기 이 질문, 어떻게 해야 제대로 평가 준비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는 평가를 한 번 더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평가과장 시청을 하시면서 모르는 건 저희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새로운 정보는 제가 영상이나 카페에 올려드립니다. 그러시면서 남은 기간 시간은 기관 본업무에 최대한 이상 없게끔 진행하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지금 내년도 평가니까 물론 이제 준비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그래도 조급하다 하시면 직접 매뉴얼 가지고 2020년, 2021년 거를 하고 계시라 이겁니다. 아셨죠? 절대 당황해하지 마시고요. 그러면서 저희 평가 바이블 같은 경우 구매하셔가지고 저희가 1년치 샘플, 이게 1년치 샘플이라고 하셔가지고 1년치 샘플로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드리는 1년치 샘플이 기존 평가 때 제가 VIP 기관들 나가서 1년치 해드렸던 내용과 흡사하다 보시면 되세요. 저희가 원래 제가 기관에 나가서 평가를 컨설팅을 해드릴 때 굉장히 제가 비싸요. 비싸게 비용을 받는데 그 비싸게 받는 비용을 제가 안 나가는 대신에 제가 샘플이란 명목하에 기관에 수정하게끔 넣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기관에 맞게끔 일부 수정만 하시라고. 그 1년치를 가시고 나머지 2년치, 3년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평가 바이블이 가끔 전화 오시면 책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라고 하세요. 책도 물론 거의 950페이지 분량이 육박합니다. 950페이지 분량이 육박하지만 그 안에 들어간 어떻게 보면 작성 샘플이라는 어떤 초안 구성에 대한 샘플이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물론 내년에 변화되는 것까지 다 내년에 만약에 변화가 되면 그런 거는 이메일로 제가 다 보내드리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그래도 급하다 하시면 평가 바이블 하나 기관에 놓으시고 평가 준비를 하시면 되세요. 아셨나요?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고요? 지금은 본업무 하시면서 매뉴얼이 발표되기 전까지는 그냥 본업무 하시면서 충분하게 우리 어르신들 서비스에 집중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나는 너무 그러면 안 될 것 같다 하시면 직접 매뉴얼로 20년도, 21년도 거를 준비를 하시면 되시고요. 그 준비할 때 나는 <laughs> 준비는 하고 싶은데 더 모르겠다 하시면 평가 바이블 하나를 기관에 비치를 하셔가지고 평가 바이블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어렵지 않게 준비가 가능하세요.
제가 이 평가과장 채널 유튜브 할 때 처음에 제가 뭐라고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 말씀드렸냐면, 이제는 몇백만 원 들여서 저희 같은 평가 컨설팅 업체에 맡기지 않으셔도 기관에서 충분하게 C, B 이상 나오게끔 이 영상을 가지고 하게끔 제가 목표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요양원 평가가 진행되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그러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죠? 최우수, 정말 나는 최우수로 끝까지 갈 거야 라는 기간 제외하고 내가 우수 기간만 목표를 하신다면 굳이 몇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컨설팅이 아니라 지금 저희 평가과장 채널 보시면서 카페 질문하시면서 평가 바이블 하나만 갖고 계시다면 그 목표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아셨죠? 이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기관 업무에 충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저는 제가 응용편 예고를 좀 할 텐데, 응용편은 아마 12월 달에 응용편이 올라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응용편은 매뉴얼이 새로 나오고 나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우리 재가기관 원장님들은 시험시험 또 유튜브 오셔가지고요, 요양원 평가가 어떻게 되느냐도 한번 보시는 게 좋으세요. 아셨죠? 자, 저는 평가장이었습니다. 주변에 많은 홍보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